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두 번째 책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1장, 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6절까지. 마가복음 11장 1절부터 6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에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아멘이요. 이 주일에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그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흔들었다 해서 오늘 주일을 종려주일이라 이렇게 합니다. 종려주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주의 전에 찾아나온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 믿고 오늘 또 우리가 기쁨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마음 가지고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이 과정을 기록한 것이 우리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또 요한복음, 마태복음에는 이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이 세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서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시는 이 말씀인데, 사실 예수님은 공생애를 3년 동안 이제 그 공생애 기간을 세상에 사셨다고 하시지 않아요? 보통 3년 가고 보통 또 어떠면 3년 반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정확한 시간은 우리가 참 찾아볼 수는 없고 그래도 3년이라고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쨌든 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뒤로 이제 1년 동안 또 뒤돌아가 보면 물론 예수님이 산중에 깊이 제자들만 들어가서 그렇게 이 제자들만 빡세게 훈련시킨 그런 기간은 아니었지만 이 앞에서 하신 2년의 그 활동에 비하면 제자들 육성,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가장 신경을 썼던 시간이 바로 이제 오늘 오기까지 1년 기간 동안 제자 훈련 기간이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야 우리가 잘 짐작을 할 수 있지요. 이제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세상에서 이제 떠나셔야 될 그런 시간을 앞에 놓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을 떠나시면은 이 남겨질 제자들을 잘 훈련시켜야 예수님께서 이제 하기를 원하시는 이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2년 동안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는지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냐 하는 것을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사역을 직접 담당해야 할 그 이제 제자들에게 훈련을 시키고 이제 그 훈련이 마무리되어 갈 때쯤 이제 예루살렘을 입성하고 그래서 잡혀서 십자가를 지는 그런 이제 시간을 예수님께서는 앞에 놓고 걸어가시는 길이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벳바게와 베다니라는 이 두 곳의 지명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베다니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 오시면 늘 그 머물렀던 곳이 바로 그 베다니, 누구 집이죠? 나사로의 집이에요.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 이 삼남매가 있었던 그 집에 늘 이렇게 가서 머물고 쉬기도 하고, 그곳이 가장 예수님이 머물기에 편했던 아마 그런 가정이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이 과정, 우리 잘 알다시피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제 세상에 나타내신 것이지요. 사실 왕으로 입성을 한다 하면은 당시에 가장 그 나라에서는 제일 좋은 이 백마, 이거를 이제 준비가 되어서 준마라고 하죠. 이것을 타고 늠름하게 또 거기에는 또 군인들을 앞장 세우고 뒤에 따르고 호위를 하면서 이렇게 가야 그래도 이 품위가 있잖아요. 정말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비틀비틀 하면서 걸어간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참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야, 좀 때로는 또 손가락질 하면서 참, 꼴이 뭐 저러냐 이러면서 욕하는 사람들도 개중에는 안 있었겠습니까? 현대에도 어느 나라의 이 다스리는 왕, 또는 이제 대통령, 이 집권자라고 하지요. 이런 사람들은 아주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그 대통령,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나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나 이분들이 어디를 가면은 거기에는 아주 정말 최고급 차에 방탄유리가 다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차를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앞뒤 좌우로 막 경찰들이 호위를 하고 또 경비들이 또 이렇게 삼엄한 경비를 하면서 그렇게 지나간단 말이죠. 이렇게 지나가면은 그냥 밖에서 멀리 서서 손 흔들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얼굴 한번 보여주려고 유리를 내리면 얼굴이라도 볼 수 있지만 유리를 올려가지고 가면 새카마니까 요즘 차들이 꼭 대통령이 타는 차가 아니어도 지나다니다 보면 참 차가 썬팅이 좀 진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안에 누가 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지요. 근데 이런 분들이 타는 차는 더구나 더 그래요. 그래서 좀 같은 모양의 차가 두세 대 가면서 어느 차에 탔는지 모르게, 왜냐하면 저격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이제 보호하기 위한 것인데 예수님은 그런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그 군중 사이를 지나가셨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한번 이 본문 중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왜 나귀 새끼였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정말 세상의 왕이라 하면 그 당시에는 가장 최고의 호의를 받아야 되고 또 최고의 어떤 그 정말 이 권위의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나가셔야지, 그래야 또 사람들이 볼 때도 위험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탔다는, 오늘 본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는 그 나귀 새끼가 매여 있을 텐데 그를 풀어오라. 아무도 안 타봤다는 것은 아직 어려서 짐도 실을 아직 그럴 만한 그런 나귀가 못 되었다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가는 이런 나귀, 정말 그런 나귀가 사람을 타면은 좀 이제 그거 뭐 예수님이 이제 성인이니까 이 성인이 이제 타면은 이 그 무게를 이제 좀 짐을 실어 날라보고 한 그 나귀들은 어느 정도 이제 어떤 무게가 있으면 어떻게 이제 걸음을 옮겨야 되고 이런 것을 훈련이 되어 있지만, 처음 타보는 이 실어보는 이 나귀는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걸음도 아마 어쩌면 비틀거리면서 걸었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왜 세상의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어린 나귀를 탔을까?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이라고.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으로 어린 나귀, 그것도 새끼를 탔지만 정말 예수님의 마음이 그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탔을까? 거기에서 저는 조금 더 한 발 더 나가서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정말 그 백성들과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리무진이라는 세단을 타고 가는 그 대통령을 먼 데 서서 그 이제 길가에 서가지고 손 흔들 뿐이고, 그렇지만 그래도 지나가면서 대통령이 유리라도 내리면 얼굴에도 한번 보면서 마주 손 흔들고 이게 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군중 사이로 가면 오늘 나오는 것처럼 호산나 호산나 소리 지르면 예수님도 같이 손 흔들어 드리고, 또 아이들이 와서 이러면 아, 그래 얼굴도 한번 만져주고 머리도 만져주고 손도 한번 붙들어주고 어쩌면 하이파이브도 한번 하고 이런 모습으로 걸어가지 않았을까?
그런 모습 없이 권위를 내세우고 가려면은 예수님은 충분히 세상에서 가장 좋은 말을 가지고 타고 정말 천군 천사가 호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지 않는 이유가 바로 친근감이지. 우리와 같이 친구 되어주고 이웃 아저씨처럼 정말 우리가 같이 허물 없이 지나는 그 친구같이 그렇게 우리 가까이 오시기 원하셨던 것이 바로 어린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의 마음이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 죄를 대신 지신 분이잖아요. 권위로 해서 세상 사람들을 정말 쳐다볼 수도 없을 만큼 그런 권위를 가지고 가까이 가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내가 너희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내가 피와 물을 다 흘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 사람들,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물론 찬송합니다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마음 한편으로서는 정말 가까이 얼굴 한번 쳐다볼 수 없는, 하나님은 얼굴도 볼 수 없는 그런 존재잖아요. 얼굴도 한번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신분으로서 우리를 사랑한다 그러면 그 사랑이 과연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겠냐는 거예요. 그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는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어떻게 이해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권세와 그런 권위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아이들이 가까이 오면 아이들 안아주고, 병든 자가 오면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서 고쳐주고, 이렇게 가까이 가시고 싶었던 그 주님이시니 그 사랑, 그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그냥 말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신 분이잖아요. 이것이 바로 오늘 나귀 새끼를 탄 주님의 모습이기도 하고, 그 나귀 새끼가 바로 주님을 태우는 그 정말 참 자기에게는 영광스러운 모습이지요.
한 번도 아무것도 실어보지 아니하고 그런 것을 나타내 볼 수도 없었던 그런 나귀 새끼가 한 번 짐을 실었는데 그게 첫 번째 실은 짐이 과연 뭐냐? 그럴 때 이것이 세상의 왕 중의 왕이신 그 예수님을 자기가 태워서 첫 번째 짐으로 날랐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나귀 입장에서는 얼마나 영광스럽겠어요. 물론 나귀는 사람하고 이런 이성적인 판단이 없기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했을지 안 했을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나귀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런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웠을까, 이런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나귀 주인의 반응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든지 이미 계약이 되어 있고, 그래 언제 내가 좀 빌렸을 테니까 거기에 좀 준비해 놓으시오, 이렇게 하고 그런 이제 뭐 계약 관계가 이루어져 있다면 뭐 그 주인은 아무 조건 없이 그 나귀 새끼를 줘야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과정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가면 나귀 새끼가 뭐에 있을 텐데 가서 풀어와. 그러면서 누가 뭐라 하거든 주께서 쓰시겠다 해. 이게 다 해. 그래서 가보니까 나귀가 매여 있고 나귀 새끼도 같이 매여 있더라. 그래서 풉니다. 주님의 말씀이니까. 이 푸는 것을 보면서 그 나귀 주인은 자기 재산인데요. 안 그렇습니까? 자기 재산인데 한마디 말도 없이 그냥 주섬주섬 풀어가지고 끌고 가려고 하면 누가 한마디 안 하겠어요. 심하면 싸움 나고요. 더 심하면 이거는 고소거리예요. 그런데 왜 푸냐? 남의 거를 그때는 좋은 말 안 했겠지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아마 상황적으로 볼 때는 꽤 큰 소리로 좀 화가 많이 나가지고 그래 얘기했을 거예요. 남의 거 왜 풀어? 이러면서 아마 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이 주께서 쓰시겠다는데요. 이 한마디에 그 주인은 그 올랐던 화가 싹 내려가면서 한마디도 말 안 합니다. 그냥 보내줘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자기 재산이 소중하지 않은 사람 없고 자기 재산을 임의로 끌고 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 세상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주가 쓰시겠다 하는 이 한마디에 이 나귀 주인이 그것을 그냥 보내줄 때 이 나귀 주인이 들은 주가 쓰시겠다 하는 이 한마디 과연 무엇을 의미했을까? 그것은 바로 내가 가진 것, 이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나귀 주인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쓰겠다 하면은 내하고 절 말 한마디도 없었고, 그런데 이렇게 막 따질 수가 있겠지만 주께서 쓰시겠다 하는 이 말에는 한마디 변명 없이 그냥 보내줄 수 있는 것. 이것은 내 소유나 내 소유의 주인은 곧 주님이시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이 이 말에, 이분의 그 마음에 녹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준 물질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풀어서 끌어오라. 나귀 새끼는 그 집 문 앞에 매여 있었어요. 매여 있는 나귀는 누가 풀어주지 않으면 그 풀어줄 때까지 계속 매여 있어야 돼요. 물론 밤낮으로 그 자리에 매여 있지는 않았겠지요. 우리가 옛날에 소를 먹여보면 그랬잖아요. 그때 뭐 40, 50년 전만 해도 집집마다 소 한 마리씩 다 먹였잖아요. 소를 이제 아침 되면은 소죽 퍼주고 먹고 나면 끌어내어서 어떤 소는 감나무에 메어 놓기도 하고, 어떤 소는 그러니까 퇴비장이지요. 거기에 말뚝 박아가지고 그 말뚝에 묶어 놓기도 하고, 이러면 하루 종일 그 자리에 묶여 있어요. 누가 뭐 밭을 갈거나 할 때 풀어가지 않으면은, 저는 그렇지요. 예, 맞아요. 그래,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녁이 되면 풀어가지고 마구로 갖다 놓고 거기에서 또 마구에도 묶어 놓고 있어요. 오늘 이 나귀 새끼가 그 자리에 묶여 있으면 어쩌면 오늘까지도 묶여 있을 수도 있어요. 묶여 있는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어오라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오늘 정말로 우리가 생각해 볼 그 말씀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지금 묶여 있는가? 물론 우리는 활동하는 데 있어서 묶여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현실적으로는 많은 것에 묶여 있어요. 어떤 법률적인 것에도 묶여 있고, 어떤 관습적인 것에도 묶여 있고, 때로는 양심적인 것에도 묶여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지 못하고 마음껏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못하는 이런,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우리를 묶어놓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각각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물질에 묶여 있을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건강에 묶여 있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자녀들에게 묶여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우리는 묶여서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가지 못하는 이런 삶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럴 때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을 시켜서 그 묶인 것을 풀어볼 때 나귀는 나귀의 역할을 하잖아요. 우리도 주님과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정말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해서 더 가까이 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지금 묶고 있는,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싶은데 묶여 있으니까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조금 갈라 하면은 막 땡기는, 묶어놓은 끈이 자꾸 땡기잖아요. 이런 것에서 우리는 그 끈을 풀어야 된다. 예수님은 그냥 걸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스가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갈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의 성취를 위하여 어린 나귀 새끼를 탈 수 있지만, 걸어가시면 뭐 안 됩니까? 걸어가면 더 사람들 더 많이 만날 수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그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 그런 이 말씀에 정말 숨어있는 말씀은 우리도 어디에 매여 있다면 그것을 풀어야 그 다음에 주님과 함께 하나님 가까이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각자가 찾으셔야 돼요. 누가 다른 사람이, 다른 분이 다른 분을 보고 너는 거기 매여 있으니까 그거 풀어라, 이렇게 해서 풀어질 일도 아니지만 풀 수도 없어요. 본인이 내가 과연 무엇에 묶여 있는가, 나는 어디에 가장 정말 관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우리를 묶고 있는 끈이거든요. 이걸 풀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그 정말 넓은 바다에서 우리가 마음껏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과연 내가 무엇에 묶여 있는지를 생각하기만 하면 그건 풀어버리는 것은 그 다음 문제잖아요. 내가 내 손으로 풀 수 없을 때는 그 다음 하나님께 구해서 성령의 도움으로 그 묶인 것을 풀 수도 있고, 이것은 그 다음 문제예요. 우리가 무엇에 묶여 있는지를 먼저 찾는 것이 순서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계시니 우리는 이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 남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묶여 있습니다. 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껏 우리 주님께도 쓰임받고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고 우리 이웃들에게는 생명 살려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묶인 것 다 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